안녕하세요. 삼봉천입니다. 오늘 비가 내리는데요. 예, 강가에 또 비를 맞고 예, 탐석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것은 뭐 제가 자주 찾는 탐석지고 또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탐석을 하는 이러한 그 운치 있는 예, 강가의 풍광도 즐기면서 탐석을 즐기고 있는데요. 에, 며칠 전에 또 작업을 또 했고 또 비가 오기 때문에 흙에 묻혔던 에, 수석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작업 흔적이 있는 곳에 다니다 보면 이렇게 호피석이 즐비하게 널려 있습니다. 그러나 뭐 좋은 호피석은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요. 지금 현재 예, 요게 또 하나 지금 보이시죠? 요것도 한 점이 요게 있고 또 저 안에도 이렇게 한 점이 있고 뭐 다니다 보면 소품은 뭐 좋은 것은 많이 눈에 띄는데 또 될 만한 수석을 또 이렇게 찾기 위해서 호피석 탐석을 즐기고 있는데요. 에, 요, 저, 요 돌을 한 점 캐볼까요? 여기 호피석 맞죠? 요게 아, 호피석. 에, 여기에서 한 점을 발견을 했는데 과연 호피석이 얼마나 큰지. 오, 아, 좋습니다. 이야, 요런 게 또 나오네요. 와, 아우, 뭐 근래 뭐 탐석한 호피석 치고서는 아주 그냥 그, 응? 형상이 괜찮고 또 요게 보이는 그 패임의 깊이도 좋고 수마도 잘 돼 있고, 예, 아주 색깔도 뭐 요 정도면 호피석 치고 좋습니다. 아, 여기서 또 이렇게 한 점을 발견을 했는데요. 아, 참나. 예, 호피석 아주 좋지요? 아, 이런 걸 또 한 점을 이렇게 발견을 했는데, 아하, 뭐 무령도 나오고 또 경도 나옵니다. 아, 여러 가지로 연출이, 예, 되는데 어떻습니까? 이렇게 편하게 무령으로 연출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 안에 있는 것도 한 점을, 예, 캐내 볼까요? 아, 깊숙이 들어 있어서, 예, 깔코리를 이용해서 한 점을 또 건져 올려 보기로 하겠습니다.
아, 호피석이 많이 나와요. 예, 뭐 다니시는 분들은 호피석이 고갈이 됐다고 하지만은 저는 올 때마다, 좋지는 않아도 올 때마다 호피석은 뭐, 예, 열대 점석 이렇게 보고 갑니다. 그 중에서, 예, 이렇게 간혹 이렇게 좋은 호피석이 나오기 때문에 요런 것을, 예, 찾기 위해서 기대를 하고, 예, 탐석지에 와서 살펴보고 있는 거죠. 어떻습니까, 여러분? 다 요거 이렇게 두 점 방금 여기서 꺼냈고, 또 요쪽에 지금도 비가 오고 있는데 저쪽 편으로 한번 이렇게 뒤집어보고 또 호피석이 있으면은 영상에 담아서 이렇게 올려보기로 하겠습니다.